할렐루야. 오늘 또 예배 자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평안함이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네, 옛날에 박씨성을 가진 한 나이 지긋한 백정이 장터에서 푸죽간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백정이라면 천민 중에서도 아장, 가장 낮은 천민이죠. 어느 날 한 양반이 거친 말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이 백정놈아, 바쁘니까 얼른 고기 한 근 갖다 줘. 백정은 예, 그럽습죠 하며 고기 한 근을 떼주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한 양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게 박서방, 고기 한 근만 주세요. 고생이 많아요. 그 백정은 기분 좋게 대답하며 고기를 듬뿍 잘라 주었습니다. 첫 번째 고기를 산 양반이 옆에서 보니까 어? 내 것보다 갑절은 많아 보이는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어찌된 영문인지 그 백정에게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야, 이 백정놈아, 같은 한 근인데 왜 저 양반 건 크고 내 거는 훨씬 작냐? 그때 백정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거야 손님 고기는 백정놈이 자른 것이고 이 어르신 고기는 박서방이 자른 것이니까요 하며 이야기가 끝납니다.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죠? 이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는 일평생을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박서방처럼 아주 듣기 좋은 말도 있지만 거북할 정도로 듣기 아주 싫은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면 우리 속담 중에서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 라는 속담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한국사를 보더라도 구백구십삼 년 성종 십이 년에 거란의 팔십만 대군의 고려를 침략하자 고려 조정은 적의 위세에 싸울 의욕을 상실하고 항복하려고 했습니다. 이때 서희 장군은 어, 역사에 근거한 논리적인 담판으로 오직 말로만 전쟁의 위협을 막았을 뿐만 아니라 고려의 영토를 압록강 이남까지 확장시킨 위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칼보다 말에 더 큰 위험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역사적 사실이죠. 오늘 말씀 제목은 입에 재갈을 물려라 입니다. 재갈은 말을, 다, 말을 다루기 위해 만들어진 도구입니다. 이 타고 다니는 말. 네. 말 한 마리의 무게는 오백 킬로그램 이상 나간다고 하는데요. 사람보다 훨씬 힘이 세겠죠. 그런데도 우리는 이 말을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말에게 재갈을 물리고 양쪽 끝에 고리를 달아 고삐를 연결합니다.
이 고삐를 왼쪽으로 잡아당기면 말이 왼쪽으로 가고 이 고삐를 오른쪽으로 잡아당기면 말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죠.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이 작은 혀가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잘 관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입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더러운 말들은 우리의 삶 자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에 좋은 예시로 들었던 말의 결과보다 방금 말씀드렸던 부정적인 말의 결과가 훨씬 와닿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입은 때로는 말도 안 되게 좋은 일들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온몸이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살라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아주 무서운 존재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한 사람이라면 양파 실험에 대해서 한 번쯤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 국민학교 나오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고요. 네. 어, 저도 초등학교 시절에 양파 실험을 했었는데요. 어, 양파 실험이란 양파 두 개를 준비해서 한쪽에는 사랑해, 좋아해, 고마워와 같은 긍정적인 말들을 하고 또 하나는 별로야, 나 너 싫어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해서 어, 어떻게 자라는지 경과를 지켜보는 그런 실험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긍정적인 말을 하는 양파는 잘 자라고 부정적인 말을 들은 양파는 잘 자라지 못한 채 썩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생각하며 하는 실험입니다. 긍정적인 말의 힘을 보여주기 위한 이 실험은 초등학생들에게 말을 예쁘고 곱게 하자라는 취지로 보여주곤 합니다. 물론 양파는 채소라서 청각기관이 없기 때문에 좋은 말과 나쁜 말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말을 들은 사람과 부정적인 말을 들은 사람은 실제로 확연하게 다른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여러분을 칭찬해 주는데 그 앞에서 욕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 멋있어요. 너무 대단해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다 대고 이렇게 막 욕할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누가 내 앞에서 욕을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결코 긍정적인 반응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또한 우리의 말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그 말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이 누구죠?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결국 부정적인 말을 하면 상대방도 힘들고 본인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도 이 말의 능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본문 이 절을 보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라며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곧 온전한 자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사람들이 말의 실수가 얼마나 많았으면, 지금도 그 당시에도 얼마나 실수가 많았으면 말만 다스릴 수 있다면 온전한 자라고 말했겠습니까? 본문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아멘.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구약시대에도 신약시대에도 이 혀는 그 누구도 다스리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본문 칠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짐승도 길들이고 세계도 정복하고 심지어 지금은 우주까지 나가는 이런 실정에 있는 상황에서도 혀는 절대 다스릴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티비를 보면 어, 한마디 말 잘해서 정말 세상의 존경을 받고 정말 높은 자리까지 갔던 사람이 말 한마디 실수해서 정말 한마디 잘못해서 저 아래까지 떨어지는, 한 번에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말의 능력은 무궁무진합니다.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요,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우리는 모두 쉬지 않는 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혀를 통제하지 못한다면 누구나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통제하지도 못할 혀를 주셨을까요? 혀는 가지고 있어봤자 계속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왜 우리에게 이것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래 혀를 창조하셨을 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창조되었죠. 그러나 인간의 전적인 타락으로 인해 이 혀마저도 타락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보다 서로 비방하고 서로 거짓말하며 서로 속고 속이며 그런 나쁜 안 좋은 존재가 돼버린 것이죠.
우리는 이 혀가 있다면 계속해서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 말씀처럼 만일 내 손이나 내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이 말씀처럼 혀를 잘라내버려야 될까요? 우리는 혀를 다스릴 수 없지만 우리를 다스리실 분이 계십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앞에 구절까지는 좋아요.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찬송하고 찬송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러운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찬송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찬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지쳤을 때 땅이 꺼져라 한숨 푹 쉬고, 힘들다 지친다 하지 마시고 언제나 감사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세요. 한숨 쉰다고 그 상황이 절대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긍정적으로 말해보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겁니다. 하나님, 제게 이런 시련을 주셔서 저를 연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 시련을 잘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말들을 하면 옆 사람도 듣기 좋고 나도 듣기 좋잖아요. 특히 우리는 교회에서 이 말을 더 조심해야 합니다. 교회에는 세상에 상처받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교회에서도 상처를 준다면 그분들이 편히 있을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한 리더나 직분자라면 내가 한, 말 한마디로 인해 성도님들이 상처받진 않을까, 내 셀 식구들이 상처받진 않을까 항상 고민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잘 와닿지 않으시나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어, 삼십육 절과 십, 삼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유익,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심판 날이 되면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에 너 왜 그때 김 집사한테 그런 말 했어? 너 왜 박 집사한테 그렇게 상처 주는 말 했어? 그럼 안 됐잖아. 왜 그랬니? 이렇게 추궁하신다는 거예요.
칼은 사람의 외면을 해칠 수 있지만 말은 사람의 내면까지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혀를 다스릴 수 있을까요? 우리 십이 절과 십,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저에게 돈이 가득한 자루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돈이 가득 담긴 자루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자루에 손을 넣어서 아무거나 하나 뺐어요. 그랬더니 만 원짜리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또 손을 넣어서 뺐더니 오만 원짜리가 나왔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자루에 손을 넣어서 돈을 뺐더니 뭐가 나왔을까요? 계속 뭐가 나왔죠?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천 원짜리 돈이 나옵니다. 당연하죠. 돈이 가득 들은 자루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것들이 있다면, 악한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입 밖으로 뭐가 나올까요? 악한 말들이 나옵니다. 더러운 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의 입 밖으로 뭐가 나오겠습니까? 성령의 말씀이 선포되고 기쁨과 즐거움, 희락, 화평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한 자가 되면 악한 말을 더 이상 할 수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방금 읽은 말씀에서도 그렇잖아요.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어떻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맺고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성령으로 가득 찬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비판하고 저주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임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으로 가득 차 계십니까? 여러분 입에서 축복의 말씀들이 선포되고 있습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을 말하면서 살아갑니다. 엄마, 아빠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죽기 전 유언까지. 이 평생의 동반자가 되는 말에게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제가 인터넷에서 한 기사를 봤는데요. 누구랑 대화하다가 자기 입에서 이런 말들이 나오면 대화를 즉각 중단하고 자리를 떠나라 라고 말하더라고요. 봤는데 정말 와닿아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대화를 하다가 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 하면 중단하고 바로 자리를 떠, 떠셔야, 뜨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봐. 이 말이 나오면 즉각 대화를 중단하고 자리를 뜨셔야 합니다. 상대방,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상대방은 이미 기분이 나쁜 상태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안 하려고 했으면 제발 하지 마세요. 본인이 생각해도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왜 그 말을 이미 하고 있습니까? 대화하다가 우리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즉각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너무너무 듣기 좋은 말도 기분 나쁘게 하시, 말씀하시는 은사를 가진 분들이 계세요. 분명히 계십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라면 그 말을 듣고도, 다 듣고도 평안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집에서 물을 끓여 먹었어요. 이게 겨울에는 상관이 없는데 여름에는 물을 되게 많이 마시잖아요. 그래서 깜빡하고 냉장고에 물을 넣어두지 않으면 그 뜨거운 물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한여름에. 그래서 저는 정수기가 너무 가지고 싶었습니다. 옛날에 한참 유행하던 그 광고 중에 얼음 나오는 정수기 아세요? 우리 집엔 얼음 나온다, 그 광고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 네, 물론 안 사주셨습니다. 네. 이 정수기를 구성하는 부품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필터죠, 필터. 물을 걸러주는 필터. 물을, 불순물이 있으면 싹 걸러줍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물은 아주 깨끗한 마실 수 있는 물이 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정수기에 콜라를 넣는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신기하게도 물이 나옵니다. 아주 깨끗한 물이 나옵니다. 우유도 넣어봤는데 정말 깨끗한 물이 나오는 거예요. 맛도 물맛이었고. 신기하죠? 필터에서 물의 성분 빼고는 하나도 빠짐없이 다 걸러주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고 계시다면 우리에게 그 어떠한 공격이 와도, 그 어떠한 공격적인 말이 들려와도 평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과연 성령으로 충만한 자에게 이 세상의 어떠한 공격적인 말들이 내게 상처를 줄 수가 있을까요? 사람의 마음을 의지하지 마시고 그 사람 한마디 한마디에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오히려 내 안에 계신 가득한 성령의 온기로 그 차가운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구원받은 사람의 행위에 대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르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행위로서 구원을 얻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 출신 신자들을 유대의 전통으로부터 분리시키기 위해 분명하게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 출신 신자들에게 행위는 유대 율법을 지키는 것이므로 어, 행위와 믿음 문제를 분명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만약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면 로마서 사 장 이 절 상반절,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인간은 세상에 자랑할 것이 있게 돼버립니다. 그러나 하반절 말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멘. 인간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단 하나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신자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근본적으로 그것은 아브라함이 가진 바로 그런 믿음이었던 거죠. 야고보는 신앙과 행위를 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앙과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성도라면 구원받은 자답게 당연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행함을 통해 자신의 믿음이 일시적인 회심이나 죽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보이라는 거죠. 심지어 야고보 사도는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믿음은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처럼 귀신들조차 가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예요. 귀신들조차 알고 믿고 떠는 그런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 행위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우리 화면 보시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얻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그 사실을 몰랐을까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믿기 전과 후가 행동이나 말투가 같다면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의문이 든 거죠. 야고보 사도는 그 점을 핵심으로 짚었습니다. 행위로서 구원함을 받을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믿음이 수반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내 삶에서 포기하지 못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돈, 명예, 자존심, 세상의 재미 다 포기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헌금을 많이 내라는 얘기 아니에요. 교회에서 봉사 열심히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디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가 달려가겠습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들어 사용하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하나님, 오늘 비가 와서 못 가겠어요. 하나님, 하루만 더 아들이랑 있으면 안 될까요? 하나님, 이제 아들 못 보잖아요. 하루만, 딱 하루만 주세요. 이러지 않았습니다. 아침 일찍이 일어나, 아침 일찍이 일어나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바로 준비해서 나갑니다. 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이건 절대 양보 못해요. 내가 손해보는 일은 절대 못해요. 먼저 내 가족들에게, 내 이웃들에게, 옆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와 따뜻한 섬김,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손해보더라도 양보하고 나누어주는, 정말 모르는 사람이 와도 아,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구나 하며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